잼민이탈출 초등학교 졸업식. 우리 집 예쁜 큰딸 초등학교 졸업을 합니다. 꼭 생화로 해야 한다는 딸바보 아빠와 전날 꽃 예약도 하고 꽃과 같이 줄 편지도 써봅니다. 진짜 오랜만에 쓰는 편지네요. 자주자주 써줘야겠어요. 잠을 거의 못 잤어요. 마음이 뭉클해지고 기분이 이상했어요. 언제 이렇게 컸나 싶더라고요. 전날 예약한 꽃 찾으러 왔어요. 남편은 이 꽃이 너무 예쁘다 해서 추가해서 넣어주었어요.
역시 나의 탁월한 선택.
남편은 자기가 고른 꽃이 무척이나 마음에 들었나 봅니다. 아빠 엄마 마음을 담은 편지도 꽃다발에 넣어봅니다. 예쁘게 하고 오라는 딸의 요청에 따라 화장도 하고 드라이도 하고 렌즈도 끼고 딸이 마음에 들어했으면 좋겠습니다. 꽃다발을 가지고 이제 학교로 출발해 볼까요?
사랑하는 엄마 아빠께. 엄마 아빠 저를 낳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건강하세요.
편지 읽으며 울먹이던 7살 졸업식.
엄마 아빠,
엄마 아빠가 제일 좋다던 내 딸.
저는 엄마 아빠가 제일 좋아요.
6년 전 졸업식처럼 무한 감동이 있을 줄 알았습니다. 아이가 졸업식 날 울면 어쩌지? 라고 생각했습니다. 정말 그럴 줄 알았습니다. 슬프고 기쁘고 감동이 있는 그런 졸업식일 줄 알았습니다.
뭐.
현실은 졸업식 내내 짜증이었습니다. 같이 사진 찍자는 우리의 요구에도 내내 짜증이었습니다.
나도.
그래서 주아의 졸업사진은 모두 이런 표정입니다. 그래, 네 맘대로 해라. 첫째의 졸업식은 이렇게 끝났습니다. 선생님께서 아이들에게 편지를 읽어주는 시간이 있었어요. 선생님께서 우시더라고요. 선생님, 1년 동안 너무 감사했어요. 그리고 아이들마다 상 받는 시간이 있었어요. 형사가 되고 싶은 저희 딸은 우정상을 받았습니다. 1년 동안 친구들과 잘 지냈나 봐요. 저도 편지 받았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졸업식은 간략하게 진행되었습니다. 자, 이제 우리 점심 먹으러 갈까?
예쁜 나의 첫째 딸, 졸업 진짜 축하해. 물론 공부양도 많아지겠지만 정말 재밌는 일도 많을 거야. 너의 새 출발을 엄마가 응원할게. 아이의 졸업식에 알아두면 좋아요. 꽃은 미리 예약합니다. 거의 같은 시간에 졸업을 하기 때문에 꽃은 미리 예약하시면 좋습니다. 아이가 좋아하는 꽃은 어떠세요? 저는 생화로 준비했는데요. 이모가 준비한 캐릭터 꽃다발을 더 좋아하더라고요. 졸업식 날 보니 마카롱 꽃다발도 인기가 있었습니다. 졸업식 날 아이에게 편지를 써보시는 건 어떠신가요? 저도 남편도 편지를 써갔더니 아이가 정말 좋아했습니다. 졸업식 끝나고 가족과 함께 밥 먹을 식당 예약은 필수입니다. 사실 저희는 예약을 안 했어요. 그래서 먼 지역으로까지 가서 밥을 먹었답니다. 예약 꼭 하세요. 2010년생 친구들 졸업 축하해요. 그리고 아빠 엄마들도 수고 많으셨어요.